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간다고? 바로?
바로 하자.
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참가자 정중만이 나와주세요.
아, 정중만이 어떻게 잘라나?
정중만.
와!
안녕하십니까.
아까 말한 그 비주얼이야.
아!
와, 아니 노숙자 아니야 이 새끼?
아니 머리 왜 안 잘라요?
아니 노숙자비는 아닌데 그래도?
와.
너 숫자야, 숙자야, 숙자.
아니 일단 중만이 같은 경우는 저는 한번 봤었거든요, 소령이랑.
어.
예전에 이제 그 소령이 방에서 어그로 존나 끌다가 이 새끼 BJ 데뷔하고 싶어가지고 소령이랑 주먹이 온다 하네.
아.
그때 참고로 그때 한 800다리가 찍었어. 그때
맞아, 맞아.
와.
우리 되게 만족하고 갔었거든. 그때 정중만이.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방송하는데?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쉬는데 왜 나와?
아니 너 쉬는 거야 접은 거야?
아니 아니라 그 두보 전진을 위한 한보 후퇴.
아, 그래 랩 좀
아, 말은 존나게 잘하네.
아.
들어봤네. 아무튼 자리를 이렇게 좀 카메라로 돌리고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말은 존나게 잘해버리네.
아, 저는 그 BJ 정중만이라고 하고요. 그 소룡이랑 주먹이 운다로 방송 데뷔해서 7월 29일 날 방송 첫 방송하고 지금 한 한 달간 방송 안 키고 있는.
아니 한 달이면은
그러니까 한 번 후퇴를 했는데 뒤가 절벽이었어.
네.
<laughs> 뒤가 절벽인지 모르고.
절벽이었대. 자, 일단 간단하게 우리 정중만 씨에 대해서 설명하자면은 나이 26세. 뭐야?
오, 창창한데?
네.
젊네. 어리네.
26살이라고? 아, 막내야?
네네. 네, 94년생입니다.
그렇지.
네.
오.
너 아까 반말하길래 왜 반말하냐 하려 했는데.
아 그래?
오.
아 26세?
와, 되게 어리네.
야, 방송 경력 존나 웃겨. 남들은 보통 이렇게 약간 개월수로 적어놨는데 이 새끼 569시간. 이 새끼 방송 경력
와.
그래도 뭐 그런 거 디테일하네.
569시간.
디테일하네.
느낌 있네.
디테일하게.
나 배드 하네.
그래도 그 베이비 컷은 맞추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그래도.
베이비 컷은 맞추고.
아, 코트 형님 녹방에서 베비컷 맞춘 거야?
아.
아, <laughs> 자신 있는 종목 카트 윷놀이.
어?
아, 혹시 뭐 소령이랑 해봤나요? 카트나 윷놀이?
아유, 한 건 아닌데 저 지금 한 달간 윷놀이만 하고 있어요.
아,
아, 윤영호 자리 넘보고 있네 지금.
아니 그러면 카트라이더 계급은 어떻게 됩니까?
카트라이더는 그 별장갑.
아, 별 장갑? 아, 그냥 별 아니고?
네네. 네네.
아.
별장가면 우리랑 비슷한데?
아, 우리랑 비슷한 거야. 나쁘지 않네.
어.
그리고 방송 중 잘했던 컨텐츠 영화평론?
어?
아니, 뭐예요 그게?
뭐야, 식섬이야?
아, 그게 아니고요.
뭐야?
제가 그 스타 방송만 하다가 이제 팔 아프면 하는 게 유일하게 그 영화 전문가 정중만의 무비토크 방이라고 했었는데.
영화평론 뭐야? 김경식이야?
아, 유튜브에 많던데.
아, 유튜브 감성은 그냥 혹시 그거 유튜브 보고 똑같이 따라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영화를 좋아해서 그냥 네, 자발적으로 한 겁니다.
아, 그럼
아.
자발적으로.
영화도 혼자 보러 가고 그래?
네네네네.
오, 진짜로?
오.
네네.
최근에 감명 깊게 본 영화 있나요?
최근에
야동 본 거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소름 돋는 건 이 새끼가 영화를 존나 잘 보든 말든
야동 영화지.
네.
포노 잘 보든 말든 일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즈랑.
아, 그건 맞지.
아니 그 ladder 점수를 적으라 그랬는데 ladder 점수가 어떻게 되죠?
제가 ladder 그 D입니다.
소룡아 반갑습니다.
Ladder D.
이
네.
D.
D?
D?
스타는 아예 못하는데.
아니, 역캠 아니야?
아 근데 욕도 못할 것 같아
일단 이거 꺼줘.
어.
중만이.
전자.
중만이 너 욕할 줄 아냐?
욕은 그 할 줄 알죠.
중만아 형 35인데 욕 좀 해봐. 마이너스 때는 우리끼리 욕을 해야 돼.
맞아.
아, 맞아, 맞아.
필요하지.
다이렉트로 받아야지.
아, 오빠가.
씨발 여유증 걸렸냐?
야 근데 중만이의 욕이
존나 크네. 미친놈이.
어.
좀 씨발 팩트가 세네.
아, 그러게.
왜냐면 여기 씨발 막아야 되는데 무슨 평론가 느낌의 욕이네.
아 존나 웃기네.
가슴만 보여.
야 씨.
아, 근데 귀엽다, 뭔가.
고맙다 중만아. 맞아. 중만이 귀엽네.
어.
그리고 같이 하고 마이너즈랑 같이 하고 싶은 컨텐츠 하루 동안 뭐야 이거?
네네. 하루 동안 그 바꿔서 하는 거. 예전에 그 무한도전 보면은 그 정준하랑 야구선수 이숭용이랑 하루 바꿔서 하는 거
아.
아 역할 바꾸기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타인의 삶.
같은 거.
아.
예, 타인의 삶, 타인의 삶.
아.
만약에 제가 난수 형이랑 바꾼다면은 제가 그 소밍님이랑 하루 종일 부부 컨텐츠 하는 거야.
오.
에?
아, 이 양반 무서운 양반이네.
와.
그거 하려고. 아니 씨발 이게
아니
아니, 씨발, 이게 그거 하려고 하네.
뭔가 아니야? 아니 이게 뭔가 아니야?
예를 들어 바꾸면 뭐 마이너스를 하라고 하겠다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는데.
아, 그치, 그치.
아니 그냥 마이너즈를 하겠다는 거 아니고 소밍이랑 데이트한다고 하네.
와, 무서운 양반이네.
내가 라방 형님이랑 바꾸면 내가 하루 종일 그 오늘 뭐 먹지 않은 거야.
아,
서희 형이랑 바꾸면 내가 신혼생활 하는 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분 마이너스 잘 봤네. 잘 본 사람 맞다.
아, 많이 맞네.
보긴 보네. 보긴 보네.
아 보긴 맞네요. 이거 무튼 가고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그냥 다 비슷해요. 뭐 나무젓가락 하나만 있으면 초등학생도 부술 수 있지만 여러 개가 있으면은 회초리도 부술 수 있다.
아, 그건
아, 그러니까 뭉치면 단단해진다. 아, 이런 뭐 마이너즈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아.
일단은 뭐 이렇게 각오를 내비쳤고요.
와, 근데 존나 빨기 넘친다.
아,
아, 의욕은 좋네.
아, 근데 시작부터 난 솔직히 중만이 되게 걱정했는데 잘 녹아드네.
알맹이가 있어 보여 사람이.
아무튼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자기소개 들어봤고, 그럼 일단 저희가 게임
네네.
아, 게임 좋지.
준비한 게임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부터 점수를 매기면 됩니다.
오케이.
바로 하나요?
아, 1단계는
이게 본 게임이지.
네.
1단계
아, 이게 본 게임이지.
네.
이 아가리는 실용성이 없거든.
네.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우리 원래 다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냥 제일 자신 있는 한 명 나와서 그냥 시간 재자.
콜.
아, 오케이.
야, 일단 1단계가 뭐냐면 오토바이 자세인데 자신 있는 사람 있어?
나 하체
아, 이 새끼는 안 돼. 이 새끼 존나 못해.
아, 예, 안 돼, 안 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혁진이가 잘해.
하체가 약해.
확실히 잘하지.
1단계 오토바이 자세 마이너즈를 이겨라.
고유역지.
오토바이 자세로 마이너즈를 이겨라요.
어. 허벅지 부실 때까지 버텨.
그냥 시간 재지 마. 소령아, 시간 재지 말고 혁진이랑 둘이 동시에
시작하지 말고 버틸 때까지.
아, 그래?
해.
오케이, 알았어.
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면 돼. 어차피 괜찮아. 상관없어. 자, 동시에. 혁진이 뭐 튼튼하잖아. 오케이.
하체 튼실합니다, 여러분들.
부금 좀 빵빵하게 틀어줘.
아니야, 같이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같이 시작하면 돼.
같이 시작하면 돼.
그냥 먼저 쓰러지면 끝인 거야. 같이 시작하면 돼.
먼저 쓰러지면 끝이야. 여기서 간절함 나오거든.
뭐 오토바이 자세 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자세. 자.
3, 2, 1, 스타트! 이런 데에서 간절함이 나올 수
오.
오, FM
있어요.
아니 권혁진 뭐야?
관절함이 나와.
권혁진 FM인데?
오, 자세 좋아. 자세 좋아. 여기서 권혁진 이기면은 1점 주는 거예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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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아니 권혁진 거의 의자 있는데 저기에?
진짜 이거 캠 보여줘야 된다.
야, 의자가 있어 버리네 여기.
이거 제가 궁금한 게 있는 게 그러면 그 혁진님은 지금 5명하고 다 붙는 거예요?
네.
어?
<laughs>
아니
그러면 제가 제일 불리한 거 아닙니까?
게임을 랜덤으로 할 거예요.
이건 제가 제일 불리한 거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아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니, 이거 하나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 양반 간절하네.
이거 하나만 하는 거 아니에요.
디테일하네, 이 양반.
아, 힘드시면.
아, 먼저 일어나세요.
아니요, 저는 스쿼트로 단련돼 있기 때문에.
예. 예.
뭐야 근데 스쿼트를 한다고?
아니, 지금 중만이가 생긴 걸로 평가하면 안 돼.
예. 아, 그러게.
머리가 이거 해박하고 나만 했지 노숙자라고 하긴 했지만 좀 그러네.
아니 근데 생긴 걸로 평가도 혼자 하셨는데요? 나 근데 나 노숙자 말고 그거 떠올랐어. 예수님. <laughs> 나 씨발 예수인 줄 알았잖아.
죄송한데 뭐 기독교세요?
아니요.
불교예요?
불교입니다.
<laughs> 야, 이 양반 진짜 색깔 제대로 있네.
리얼 불교입니다.
와, 씨.
와, 근데 이거 처음에 시간초를 잴 거 그랬다.
아, 그러게.
그렇죠.
와, 근데 이 새끼들 존나.
간절하네.
너 나 차 좀 빼고 올게.
아, 나도 차 빼고 온다고. 오케이.
차 빼고 올게.
엉덩이 더
아니
아,
내미세요.
선생님 겐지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더
아니 근데 권영진 씨, 겐지 한번 넣으세요. 와, 이 양반 맞을라니까 와.
뭐야? 맞을라니까 나는 막.
아, 무릎이 너무 아프다, 진짜. 아.
아니 그러면 정중만 씨가 지금 이렇게
1점을
아유,
쉽게 1점을.
꼴찌를 따낸 거죠.
감사합니다.
예, 정중만 씨가.
아니, 이 사람 재밌다.
재밌네.
아 근데 좋다.
관절하네.
톡톡 쏘네 그립이.
근데 오늘 게임이 준비된 게 이게 하나가 아닌데.
이게 하나가 아니고 이제
그렇죠.
이제 시작이에요.
5단계까지 있는데,
캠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사람한테 바로 5단계까지 한 번에 혹독하게 바로 진행할까요?
일단은 이 친구가, 일단은 저희가 이 친구 그 뭐냐 1점씩 올리고, 그러니까 토탈 10점인데 1단계에서 5단계까지, 1단계에서 5단계.
아, 이거 그렇게 하자. 뭐죠? 게임을 이분이 선택하는 걸로. 그러니까 하고 싶은 사람을.
아, 이 사람.
게스트를 전부 다. 그럼 만만한 사람 고르면 되는 거야, 이 사람이.
그치, 그치.
오케이. 그럼 저 1단계는 일단 통과한 거죠?
예, 예, 예.
1단계 통과하고.
오케이.
저 빼고 이제 2단계를 선택하면 됩니다.
2단계로.
일단 2단계는 뭐냐면 불닭 빨리.
아, 2단계 불닭 말고 그거 마늘이랑 바로 갑시다. 시원하게.
아, 스태프가 하나?
스트레이트로.
어.
아이 뭐 지금 장난발이도 아니고 그냥 사람도 많은데.
어.
그래.
그치.
아, 한 사람 많으니까 다 할 수 없지.
어.
아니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닌데.
그치.
형님, 근데 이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
이거 생마늘이랑 청양고추거든요, 여러분들.
생마늘 7개랑 청양고추 1개. 이거 뭐 빨리 먹기.
네.
제가 선택하면 되나요?
네, 선택해서 그 사람보다 빨리 먹기.
난수까지 하면 돼요.
아, 난수는 갔으니까 빼고.
저는 그 가장 비율 약해 보이는 그 허윤님.
아, 이거는 괜찮다.
내가 아까 연기 넣었거든요.
아니 이거 진짜 매워요, 진짜로.
아 근데 진짜 힘들긴 해 이거.
화생방이에요 이게 진짜.
아, 그럼 간절함으로. 간절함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뭐 테이블을 당겨둘까요? 어떻게?
아니면 이렇게 들고 먹어.
앞에서 우어
들고 둘이.
포션 있나요, 포션?
포션 없습니다.
포션 안 먹고 참는 게 오늘 그 하이라이트예요.
먹고 휘파람 빨리 보시면 돼요.
오케이.
7개입니다. 좀 작은 것 같은데 마늘이?
한번 바꿔요.
어? 그거 싫어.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저희 그 공개 오디션인데 이거는 저희 마이너즈도 편하게 하지 않고 저희도 몸을 고생해서 하는
그쵸. 예.
오케이.
먹고 휘파람까지 불면 되는 거죠?
아, 그쵸, 그쵸.
이게 먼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게 어차피 먹기
저 잠깐만요. 죄송한데 잠깐만 하나만요. 저 휘파람을 불어요.
그럼 입 인증하게.
아, 그럼 다 먹으면 끝.
다 벌리면 되죠.
캠 앞에 그러면 이 아 하기. 오케이.
잠시만. 이 사람 뭐야? 존나 간절해 보여.
약간 뭐 아무나 먼저 시작해주세요. 어차피 의미가 없으니까. 빨리 먹으면 바로 바로 시작했어.
바로 먹는 거야, 이거?
누가 시작해주세요.
시작만 해주세요.
그냥 먹으세요 먼저.
아니, 빨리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상관이 없는 건데. 근데 문제는 먹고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먹으면
먹어봐. 아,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아, 얼굴 가까이 돼. 웃어, 웃어. 표정 찌그러지면 지는 거예요.
허유는 아닌데?
아니 중만이 존나 파이팅이 넘쳐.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돼.
아, 이 새끼 뭐 아무데야 뭐야?
오, 잘한다 중만이.
와, 미쳤는데?
어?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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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만이?
이 중만이?
네.
오, 허유 뭐야? 눈물 흘리는데? 지지야? 지지야?
왜 이래?
야, 지지, 지지, 지지. 야,
아니, 아니 호유가 간절함이 없어.
이 개새끼.
야, 이런 거 이겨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아니, 허유 쟤는 게임도 똥 싸고 이것도 똥 싸.
할 알아 없어 저 새끼.
아무것도 없어. 마네킹이야, 마네킹.
야, 내가 몇 개 먹었어? 5개?
7개.
일곱 개, 일곱 개.
와, 좀 많이 빡센가 보구나 이거.
와, 허유 줄로.
게임이 확 넘어갔어. 어떻게 된 거야?
게임을 이제 우리가 방금 바꿨어. 사람들이 우리를 선택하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 불닭 누구랑 하고 싶냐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렇게 할까?
그게 더 웃긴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중만님 잘한다.
오, 이거 좀 간절하네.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걸 어떻게 먹지? 이거 안 돼.
뭐야? 도대체 뭐 잘하는 게 뭐야?
넌 게임도 똥 싸고 이것도 못하고 뭘 잘하는 거야 도대체?
게임도 똥 이것도 못하고 무한창사 나가서 한마디도 못하고 도대체 뭘 잘하는 거야?
니도 자원해 개새끼야. <laughs> 다시 지원해.
입이 있으면 뭐라도 말해봐 이 새끼야.
아, 잠깐. 너무 그러지 마.
야, 얘
얘 눈물 얘 울잖아. 얘 울잖아.
너무 매웠어.
아니, 그러면 지금 아까 그 이겼어 오토바이?
너무 그러지 마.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그래 2점이야. 아니, 그러면 게임을 몇 개를 할 거야?
지금 일단 5개를 준비해왔긴 했는데.
한 사람당 5개 다 시킬까?
다 시키는 것보다 그럼 3개만 할까?
3개만 자기 원하는 것만.
그러면은 이제 2개 있으니까 좀 게임이 남은 게 뭐냐면은 콜라 완샷 때리고 곰 3마리 1절 다 부르기, 아니면은 불닭볶음면 난수 이기기, 빨리 먹기. 이거 2개랑 원래 저희가 취두부도 준비했는데 취두부가 그 저희가 생각한 그 취두부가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그 2개.
그리고 계란까지 있습니다.
아!
본게임.
이건 무조건 해야 돼. 아, 그래. 이게 메인 이벤트였다. 이게
이거 었어요?
네네.
이건 뭔 게임이냐면 형님들, 마이너즈 솔직히 운도 중요하거든요.
그쵸.
운도 존나 중요해. 저희가 준비한 게 <laughs> 날계란과 삶은 계란. 5대5로 5대5. 그러니까 이게 운으로 하는 거야. 그냥 운이야, 운. 운으로 해서 저희 멤버랑 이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깹니다.
아, 죄송한데 이거 멤버도 해야 되나요?
해야 돼요.
<laughs> 만약에 이 친구가 고르는 멤버랑 대가리 깨기 해야 돼요.
아, 해야 돼요.
해야지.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허유가 한다고?
이거 제가
아니요, 제가 골라야죠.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고르겠습니다.
중만아 사랑해 이 새끼야 중만아.
오케이, 그러면은 아, 허유랑 일로 와. 허유랑 정중만 씨 앞으로 오세요.
아야, 중만이 고른다는데.
아, 고른다고?
고른다고.
그럼 저는 네, 가장 큰 형님 라박이 형님.
운 없는 사람을 해야 돼.
저 새끼 잖아! 집에 보내 저 새끼!
형으로서 모범을 형으로서 모범을 좀 보이라고.
저 새끼 보내라고 씨발!
다 섞어놓은 거야? 자, 이거 그냥 아무거나 집으시면 돼요. 아무거나. 자,
아무나 찍고 이제 옆에다가 자기 그 지호 형은 아니
여보.
머리에다 아 서로?
서로.
아, 서로.
서로 대가리 깨기.
알려준 거 아니죠?
아, 모르지. 이게
모르, 진짜 몰라. 아, 앉아주세요. 앉아주시고. 자, 수건 같은 거 있나요?
아, 예. 중만아, 중만아 제발. 바지가 하나밖에 없다 중만아.
서로 깨죠. 근데 내가 깼는데 내가 삶은 계란이다. 그러면 이기는 거야. 그냥 거기서 바로 점수 획득이야.
오케이.
일단 정주만이 2점 좀 적어주시고요.
그럼 정중만이가 삶은 계란 골라야 되는 거네.
그럼 형이 이기는 거지. 형이 이기는 거지.
그러네.
내가 삶은 계란을 잡아서 그렇지.
상대방이 잘 골라야 상대방이 잘 골라야 되네.
자, 첫 번째 집어주세요.
와.
큰 형님 먼저 고르시죠.
이거 몰라.
진짜 몰라.
한번.
아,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집으면 끝.
집으면
집으면 끝. 자, 집으면 끝. 자, 정중만 씨 집어주세요.
저는 라박 형님이 고르려고 왔던 이거.
오케이. 오, 자, 하나, 둘, 셋 하면 서로 머리에 깨주면 돼.
썰리가.
자, 하나.
자, 바꾸실래요?
아니 나도 그래.
불안한데?
중만아.
하나, 하나, 둘, 셋.
중만아 이 새끼야!
자, 바로.
자, 나온 거,
바로 집으세요. 바로 집으세요.
아, 또 집어라고. 또 집어.
끝이 아니라고.
끝이 아니라고.
아니 잠깐만.
야, 타임 타임. 야, 이거 아니 삶은 계란 있어?
아니 타임.
아, 있어?
아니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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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내가 룰 정해줄게. 세 번까지 깼는데 전부 다 날계란이다. 그러면 마이너즈 멤버가 이기는 거야. 얘는 운대가리가 없는 거야. 오케이. 자, 두 번째 집어주세요. 두 번째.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하세요. 한 번에 한 번에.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나 잡았던 거.
잡았던 거. 자, 하나.
바지는 안 볼게. 머리.
머리만 볼게. 하나, 하나, 둘, 셋.
야, 이거 삶은 계란 없잖아. 이거 삶은 계란 없잖아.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하세요.
자, 마지막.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야, 이 개새끼야, 삶은 계란 있어! 삶은 계란! 씨발! 이 새끼가 와, 이 새끼
없어 이거.
삶은 계란 있어요. 삶은 계란 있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제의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서로 바꿔서 골라보시죠 한번.
아, 바꿔서 골라주기.
제가 라박이 형 거 골라.
아, 바꿔서 골라주기.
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만약에 또 동타 나온다 그러면 마이너즈가 이기는 거예요. 자, 3, 2, 1.
중만아, 이 새끼야!
야, 박지호 승! 자, 박지호 승. 자, 다음부터는 두 개만 깔게, 두 개만. 야, 두 개만 깔게.
중만아, 이 새끼야.
자, 이거 다 깨고 줄래?
역시.
아, 대충 모으기만 할까? 자, 일단.
손으로 모으기만
잠시만. 좀만 모으기만
아니 아니야, 다음 한 사람 이거 봐야 돼.
아, 여기 전장 약간만 살짝만
무릎 닿을 때만 딱 딱 딱.
아, 오케이. 자, 다음부터는 두 번만 할게요. 두 번만.
너네들 뒤졌다 진짜로.
삶은 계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분명히 있어요.
아, 자, 이렇게만 몰아주시고, 자, 자리에 다시 앉아주세요. 자, 일단은 저희가 그 5개 게임 중에 3개를 픽해가지고, 초이스해가지고 했는데, 정중만이, 2점 획득.
네,
그리고 2점 획득.
그리고 저희 개인적인 생각 이제
7점 하면 돼, 7점.
네,
이제 주관적인 형님들 의견 저희가 수렴하고 민심 보고 저희 생각해가지고 제가 7점을 따로 주겠습니다. 10점 만점에.
오케이.
자, 뭐 이제 각자 뭐 마음속에 생각하시고 뭐 조그맣게 적으셔도 돼요.
네.
자, 일단 객관적인 점수 2점이고 이제 주관적인 점수 7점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 하시고.
하고 하고. 아, 나오셔서 하세요. 나오셔서.
자, 나오셔서 한마디 하시고 씻고 바로 방에 들어가세요.
네. 그 마지막 모습을 이런 몰골로 해서 죄송한데 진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네.
감사합니다.
와! 자, 참가번호 1번 정중만 씨였습니다.
중만이
야, 느낌 좋다.
간절.
아, 좀 씻어줘. 좀 씻어.
네.
와, 나 솔직히 말해서 존나 재미없을 줄 알았거든.
와, 너무 재밌는데.
오, 너무 재밌는데?
오.
오, 너무 재밌는데? 자, 일단 1번이었고.